화면 상단 왼쪽에 매물번호를 말씀해 주시면 찾으시는 매물을 좀 더 빨리 찾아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안산시 상록구 본오동에 위치한 빌라입니다. 매물의 위치는 영상에 표시된 곳이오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곳의 학구는 본원초등학교가 도보로 삼 분 거리에 있으며 본오중학교는 도보 팔 분 거리에 있습니다. 시곡중학교도 구 분 거리로 가깝게 있답니다. 이곳은 대중교통도 꽤나 좋은데요. 도보 삼 분 거리에 버스 정류장이 있는데 운행하는 노선이 영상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많이 있답니다. 도보 팔 분 거리에는 사리역도 있어서 역을 이용하시는 분들도 꽤나 좋은 위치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두 개의 건물로 이루어진 빌라입니다. 두 개 중 왼쪽에 있는 건물이 오늘 소개해드릴 빌라랍니다. 일 층이 필로티 주차장으로 만들어져 있고 깔끔한 외관이었습니다. 현재 보고 계신 매물이 거래 완료됐다면 아래 고정 댓글에 적어 놓겠습니다. 제가 달아놓은 거래 완료 댓글이 없다면 구경 가능한 매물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깔끔하게 청소가 완료되어 있고 널찍한 거실을 가지고 있는 빌라였습니다. 도배까지 완료되어 있는 상태여서 바로 이사 오시면 되겠네요. 바닥은 헤링본 스타일의 마루로 마감되어 있는데 반짝일 정도로 청소해 놓아 좋았습니다. 거실 앞으로는 길쭉하게 만들어진 발코니가 있었는데요. 폭도 꽤 넉넉해서 사용하기 편리하겠네요. 발코니 끝에는 수납장도 붙박이로 만들어져 있어 좋았습니다. 다음은 주방을 둘러보겠습니다. 거실과는 완전히 분리되어 있는 구조로 되어 있어 좋았습니다. 아일랜드 식탁도 있고 주방 환기창도 큼직하게 만들어져 있어 좋았습니다. 냉장고도 두 대 배치 가능한 공간을 따로 만들어 놓았네요. 주방 옆으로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지금 소개해드리는 빌라에선 가장 작은 방이지만 적당한 크기였습니다. 북향이지만 채광도 괜찮았습니다. 수리가 완료되어 따로 손댈 곳도 없네요. 다음은 건너편에 위치한 중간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작은 방이라고 하기엔 큼직한 크기를 가지고 있어 중간방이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역시 깔끔하게 수리되어 있었습니다. 안방보다 살짝 작은 크기로 만들어져 있어 노부모를 모시고 사시는 분도 괜찮을 듯 보이는 집이었습니다. 메인 욕실입니다. 깔끔하게 청소를 해놓으니 거의 새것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크기도 큼직하고 욕실에 필요한 욕실 기구들 모두 잘 부착되어 있었고 고장난 곳도 없었습니다.
세 번째 작은 방입니다. 적당한 크기로 만들어져 있었고 이곳 역시 깔끔하게 잘 수리되어 있었습니다. 저희 왕부동산은 안산 전 지역을 중개하는 부동산입니다. 안산에서 집을 구하신다면 손님을 왕으로 모시는 왕부동산에 전화주시기 바랍니다. 안방 입구에는 화장대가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안쪽으로는 붙박이장도 설치되어 있었으며 크기도 아주 큼직한 안방이었습니다. 안방 욕실에는 자연환기창이 있어 좋았으며 아주 넉넉한 사이즈는 아니었지만 간단히 샤워 정도는 할 수 있는 크기였습니다. 오늘은 본오동에서도 아주 괜찮은 위치에 있는 포룸 빌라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지역 포룸은 정말 흔하지 않으니 방 네 개 빌라를 원하시는 분은 빠르게 연락주시기 바랍니다.